네, 안녕하세요. 2차시 올라가겠습니다. 방금 했던 거 공부 열심히 했으면 바로 다음 거 들어갈게요. 비율과 비교하는 양으로 기준량을 구할 수 있어요. 무슨 차일까? 똑같은 거 보자. 네, 보자. 여기는 비율과 기준량으로 비교하는 양. 여기는 비율과 비교하는 양으로 기준량. 이거 두 개만 이렇게 사이가 바뀌었네, 이거만. 그치? 그럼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은 대체 무슨 차이일까? 아, 복잡하다. 한번 같이 봅시다. 야영에 가서 찍은 단체 사진을 받았대요. 여러분 수학여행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그걸 받았어. 그래서 너무 기뻐. 근데 이게 원래 사진보다 줄여서 온 거래. 아니, 그 원래 사진이 그러면 대체 어느 정도 크기였을까 하고 얘는 궁금했대요. 얘는 궁금한 게 많은 애니까. 그래서 길이를 봤더니 원래 사진의 4분의 3으로 축소한 거래요. 근데 받은 게 몇 센치냐면 이렇게 했을 때 가로가 30cm 짜리예요. 근데 이거보다 이게 줄어진 거지. 원래 거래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이게 무슨 차이냐? 알겠죠? 기준량은 원래 거예요. 비교하는 양은 나중에 바뀌어진 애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같이 한번 봐봅시다. 활동 1. 각 변의 길이를 4분의 3으로 축소한 사진의 가로가 30cm이면 처음 사진의 가로는 얼마인지 알아보시오. 그렇죠? 이거 그림을 보고 처음 사진의 가로를 예상해 보는 거예요. 지금 있는 게 30cm야. 그럼 어이구 이만큼이 더 있었겠다 하고 예상해 보는 거죠. 이걸 다 나눴을 때. 그러면 이 1은 4분의 3의 몇 배입니까? 몇 배예요? <laughs> 1은 4분의 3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헷갈리지? 나도 헷갈린다. 한번 봐봅시다. 1은 4분의 3의 몇 배냐면, 이 말은 뭐냐면 4분의 3 곱하기 며칠 하면 1이 될까요? 이 말이에요. 그죠? 몇 배이냐 이거니까. 그럼 몇 배, 며칠 하면 돼요? 이거 간단하게 나오지? 이렇게 곱해야 말이 되겠죠. 그죠? 3분의 4배가 됩니다. 3분의 4배 이런 거 있어요. 2배, 3배만 있는 거 아니라 3분의 4배도 있어요. 30은 30, 그러면 30에 3분의 4는 얼마입니까? 이 말이지. 얘 이 30에 3분의 4, 그러니까 이만큼 전체해서 전체가 나오려면 얼마가 되냐 이 말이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뭐의 3분의 4는 어떻게? 곱하기 하면 돼. 30에 3분의 4는 4배는 이렇게 곱하기로 하면 됩니다. 해서 10이 되겠죠. 그러면 40 얼마냐면 40이 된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처음 사진의 가로는 처음 사진, 그러니까 받은 거 말고 처음 사진의 가로는 40cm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다음, 처음 사진의 가로는 기준량, 그 다음에 축소한 사진의 가로는 가로 30cm는 비교하는 양, 4분의 3은 축소 비율이다. 이게 지금까지 했던 게 정리돼서 나왔죠. 처음 사진의 가로는 기준량, 그 다음에 축소한 사진 우리가 받은 거 가로는 가로 30cm는 비교하는 양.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받은 거야. 그 다음에 4분의 3 이거는 축소 비율. 축소 비율 이렇게 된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 구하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구하면 될까? 그죠? 지금 한번 봐봅시다. 원래 우리가 했었던 거 이거였지. 첫 번째 거. 기억나요? 기준량 곱하기 비율은 비교하는 양 이거지. 근데 우리가 오늘 알아야 될 거는 비율이잖아. 기준량이잖아요. 그죠? 쭉 다시 돌아왔을 때 잘 모르겠으면 첫 번째 걸 무조건 써. 어떻게 하냐? 기준량 곱하기 비율은 비교하는 양 이잖아요? 그렇죠? 보이나? 보이죠? 기준량 곱하기 비율은 비교하는 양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건 기준량이잖아. 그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양쪽에다 기준량 곱하기 비율이잖아? 여기다 다시 비율분의 1을 곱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한마디로 나눈단 말로도 되는데 한번 해보자. 그럼 이거 없어지지? 그러면 다시 쭉 했을 때 기준량은 비교하는 양 보이니? 곱하기 비율이니까 다른 말로 나누기 비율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 가나요? 화면이 잘 보이나 모르겠네. 아이고 흔들린다. 그죠? 다음 한번 봅시다. 활동 2. 각 편의 길이를 120% 확대한 사진의 가로가 18cm면 처음 사진의 가로는 얼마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잠깐만요. 네, 그러면 한번 봅시다. 처음 사진, 이게 이번 거는 또 달라요. 첫 번째 거가 다른 게 뭐냐면 이번에는 확대된 걸 받았대. 그러면 처음 사진이 원래 사진이 더 컸을까? 작았을까? 작았겠죠? 확대된 걸 받았으니까. 그치? 받은 게 그러면 몇 센치냐면 이거 18cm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게 받은 애고 받은 사진이야. 다른 말로 이거가 비교하는 양이죠. 보이니? 아이고, 이렇게 보이지? 비교하는 양이죠. 이거가 처음 사진이죠.
다른 말로 이거가 기준량이죠. 그렇죠. 구하는 식 한번 구해봅시다. 세워봅시다. 여기 처음에 식 세웠죠? 여기 보이죠? 아이고, 안 보이나? 기준량 구하는 거 보이죠? 어떻게 합니까? 기준량은 비교하는 양 나누기 비율로 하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보이지? 그러면 봐보죠. 여기다 다시 쭉. 비교, 기준량, 우리 이거는 비교하는 양 18cm, 아이고, 센티미터 나누기, 비율이니까 100분의 2, 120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럼 고쳐봅시다. 18 곱하기로 바꿔야 계산이 편하겠지? 120분의 100. 좀 더 편한 숫자로 118 곱하기 6분의 5. 그죠? 이렇게 하면 짝 없어지고 1, 3 남아서 15. 그래서 처음 사진의 가로는 막 꼬이네. 처음 사진의 가로는 약 15cm입니다. 이해가 갈까요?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활동 3. 하늘초등학교 여학생은 240명이고 전교생은 9분의 4래요. 하늘초등학교의 전교생은 몇 명인지 알아봅시다. 이거죠. 지금 전교생이라는 게 전체지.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이게 기준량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중에 몇이 이거니까 그 중에 전교생의 9분의 4가 240명이니까 이제 전교생을 이걸로 가지고 전교생 알아봅시다. 그림 보면 알겠죠? 이게 전체야. 전교생이야. 여학생이 이만큼이고 남학생이 이만큼이겠죠? 남학생이 9분의 4, 남학생이 9분의 5가 되겠죠? 그러면 1은 9분의 4의 몇 배입니까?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랬어? 1은 9분의 4의 몇 배? 9분의 4 곱하기 몇을 해줘야 1이 되겠습니까? 이 말이죠. 몇을 해줘야 되겠어요? 반대로 나온 4분의 9를 해줘야 되겠지. 1은 9분의 4의 4분의 9배가 되겠죠. 하늘초등학교의 전교생은 몇 명입니까? 몇 명일까? 몇 명일까? 어떻게 하겠어? 240 나누기 비율 하면 되겠죠. 200 비교한 양 나누기 비율, 그죠? 240 나누기 9분의 4 이렇게 하면 하늘초등학교 전교생에 나오는데 다시 계산해 봅시다. 240 곱하기로 해야 편하겠지? 4분의 9 이렇게 바꿉니다. 그러면 짝짝 해서 60 맞아요? 맞죠? 6, 9, 54, 540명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나요? 마지막 마무리 볼게요. 서점에서 15%를 할인하는 책을 샀더니 정가에서 3,000원을 할인해 주었답니다. 책의 정가는 얼마일까요? 이렇게 나왔죠? 이거 할인된 거니까 처음에서 줄어든 거죠? 이거 얼마입니까? 이게 뭐죠? 이게 비교하는 양. 이게 15% 할인, 이게 뭐죠? 이게 비율. 그러면 우리 기준량 알 수 있겠죠? 비교하는 양 3,000원 나누기 비율이니까 100분의 15, 15% 이거겠죠? 바꿉시다. 좀 편하게 3,000원 곱하기, 아이고, 3,000원 곱하기 15분의 100 쭉 쭉 하면 어떻게 돼요? 200 되겠죠? 그러면 오, 얼마야? 실제 값은 2만 원이 된다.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집에서 보면서 공부해 보시고 써서 오세요. 알겠죠? 월요일에 봅시다.